안녕하세요. Ray's Ministry 연구소 소장 Ducksung 목사입니다. 감사절 아침 작은 골방에서 드리는 감사, 마지막 아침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침 묵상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천이십 년 우리 감사절 Thanksgiving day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맞이하는 오늘 감사절의 아침은 여느 해와는 다른 감사절의 아침인 것 같습니다. 예년과는 다르게 우리는 코로나로 인하여서 올 한 해 동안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많은 인내와 고통과 아픔과 신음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구촌이 너무나 고통 가운데 여기까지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여전히 앞길을 살아가야 하는 상황 속에, 시대 정신 속에, 시대 정, 상황 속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오늘 우리는 이 Thanksgiving day 감사절 아침을 맞이하면서 이 아침 묵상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이 감사절을 어떻게 맞이하고 온 가족이 감사절의 이 날을 보내야 할 것인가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느 해와 다르게 우리들의 가정이든지 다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그곳에서 가족들과 친구들과 아니면 혼자서 여러 관계성 속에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 이 날을 맞이하고 계획하실 것입니다. 여전히 변함없이 우리 감사절 디너 테이블도 있을 것인데, 우리가 그 감사절 디너 테이블을 마련하고 만찬을 준비하고 테이블 속에서 오늘 감사절 아침을 통해서 우리는 이 하루를 통해서 좀 의미 있는 감사절을 온 가족이 둘러앉아서 보냈으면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허하게, 겸손하게 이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지구촌 공동체가 몸살을 앓고 신음하고 아파하고, 뉴스를 보니까 오늘 미국 국내에서 어제 통계를 보니까 하루에 이천 명이 넘는 분들의 생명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죽음을 맞이한다라고 소식을 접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원치도 않고 한순간에도 저항하지 못하는 그 죽음의 앞에서 그 죽음의 문턱에 받아들일 수밖에 없고, 수많은 생명이 이 코로나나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생명을 떠나가고 이별을 해야 되는 상황 속에 놓여 있습니다.
혹 누군가, 누군가에게는 이것이 아픔이요 고통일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오늘 이 감사절 이날을 보내면서 온 가족이 둘러앉아서 우리는 손을 붙잡고 이 팬데믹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긍휼함을 간절히 구하는, 이 지구촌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 중보의 손을 잡는 시간을 테이블 앞에 앉아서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라는 우리 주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러한 Thanksgiving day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 먼저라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먼저라는 것은 상대적으로 어떤 먼저가 우선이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절대적인 의미에서 무엇보다도 먼저, 첫 번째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되고 공동체되고 그리스도의 가정이 된 하나님의 나라를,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믿고 살아가는 그 공동체와 가정과 개인들은 가장 우선적으로, 목숨보다도 더 우선적으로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선순위에 놓여져야 될 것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그의 나라와 의라는 말씀이 뒤따라 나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성도라면, 하나님의 제자라면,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추구하는 이러한 모든 삶에 있어서 이것이 우선이 되어야 된다. 목적이 되어야 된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가정이라면 먼저, 가장 먼저 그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가정, 그러한 주님을 따르는 개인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가족들이 다 디너 테이블에 모였을 때 한번 우리 가족이 손을 붙잡고 하나님, 우리의 가정은 이 한 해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가장 우선적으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가정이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그러하지 못했던 그 미흡한 부분들이 오늘 이 시간 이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면서 지구촌 공동체가 이 코로나로 인해서 신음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우리 가족의 작은 기도의 손이지만, 기도의 입술이지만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서 이 지구촌 공동체에 신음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중보의 간구로 나아갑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의를 구하는 믿음의 가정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겠다. 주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뭐냐? 가장 먼저, 절대적인 먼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삶이, 나의 삶이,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기다리고 그 다스림을 받는 그 가정과 공동체 속에서 이 지구촌을 위하여서, 이 팬데믹 상황 속에서 신음하는 이 지구촌과 이 모든 세계를 위하여서 우리가 믿음의 간구를 하는 그 상황으로, 그 믿음의 성숙된 모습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는 작은 것 그 이상을 넘어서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생명의 창조의 근원으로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구원의 열매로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를 우리가 살아오면서 우리 뜻대로 우리 마음대로 살아왔다고 생각하십니까? 내 뜻대로 살아왔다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모든 것을 갖추었기 때문에 그렇게 나의 인생은 이렇게 열렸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교만한 존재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과 나의 자신과 공동체와 우리의 모든 삶을 허락하지 않으셨다면 오늘 우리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입니다. 구원의 손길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돌보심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면 오늘 우리는 이 감사절의 디너 테이블에 앉아서, 감사절의 자리에 앉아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우리 온 가족의 두 손을 붙잡고 해야 될 그 가, 그 가족의 모임 속에서의 고백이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그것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이 지구촌을 위해서 중보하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신실한 가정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헌신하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고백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런 간절한 고백 위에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모든 자녀들과 우리의 모든 삶들을 하나님이 세우시고 계획하시고 열어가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난 시간 동안 매일 아침마다 일곱 번째 시간에 이르기까지 감사의 고백에 작은 골방에서 드리는 감사의 고백으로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작은 자리, 골방이라는 것은 여러분 성서적인 의미에서 볼 때 골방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였습니다. 모든 것과 단절된 장소, 오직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장소로서의 의미를 가진 것이 골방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골방, 우리 가정의 골방, 내 인생의 골방에서 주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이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감사절 아침, 뭐 오늘 하루의 삶 이후부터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 자신의 삶이 넘쳐나길 바랍니다. 그리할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거룩한 믿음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사랑 여러분, 오늘 작은 골방에서 드리는 묵상의 실천으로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이러한 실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 신음하는 전 세계 지구 공동체와 우리의 삶과 우리 형제자매 주변을 위하여서 온 가정들이 손에 손을 잡고 정말 하나님, 이 시간, 이 시대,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 하나님의 생명이 창조하신 그 생명들이 정말 말없이 너무나 허무하게 사라지는데 주님, 이 코로나로 우리의 잘못이 회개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를 이제는 우리 마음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돌보는 자로서, 맡은 자로서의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회복시키는 치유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이 상황 속에서 중보하는 믿음의 가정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그러한 감사의 고백과 간구하는 그러한 고백을 실천하는 이 감사절의 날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 감사절 아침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와 우리의 삶을 허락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그리고 변함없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는 우리의 인생, 하나님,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열어주시옵소서. 지구촌의 공동체가 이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많은 신음하고 고통하고 아파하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이 감사절 우리 온 가족이 둘러앉아서 모일 때 손을 잡고 부여잡고 간절한 마음으로 지구촌의 생명을 위하여서, 신음하는 모든 상황을 위하여서 우리의 감사의 중보의 고백으로 믿음으로 헌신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의와 나라를 구하는 우리의 믿음의 가정들 되는 이 감사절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